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 잘 견뎌주시고 잘 이겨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맞이하는 추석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마다 웃음, 행복, 아름답게 꽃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되세요. 행복한 추석 되세요. 아름다운 추석 되시고 모든 고단함과 피곤함이 씻어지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저녁 우리는 별세교인 추모 예배로 드립니다. 원래는 유가족들께서 다 함께 모이셔서 고인의 남기신 덕을 기리고 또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로 바치는 시간인데 여러 가지 여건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동영상으로 추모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유가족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혼 깊은 위로와 그리고 거룩한 나라의 소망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 백 년 역사를 생각합니다. 이 백 년 역사 속에서 수많은 분들이 우리 우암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고 이 시대와 역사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참으로 많은 수고를 하시다가 잊을 수 없는 수고를 하시다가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제 그 몸은 이 땅에서 안식을 누리시고 그 영혼은 하늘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고 계십니다. 세월은 지나가고 백 주년을 맞이하지만 그러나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는 영원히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공헌과 수고와 땀과 눈물과 기도를 기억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더하시며 특별히 사랑하는 유가족 여러분들께도 크신 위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 나정일 장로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나정일 장로님, 또 우리 백일중 권사님께서 우리 우암교회를 천구백이십 년, 딱 백 년 전에 세우셨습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에 오늘까지 우암교회가 시대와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 우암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음을 생각합니다. 또 그분의 외따님이 계셨어요. 나인길 권사님. 그분들은 지금도 청주대학 뒷산에 있는 묘지에서, 안식처에서 우리 우암교회를 바라보시면서 그리고 청주 시내를 바라보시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압니다. 감사한 것은 이번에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우암교회 남신도 회원들께서 이 묘소를 다 찾아가셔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벌초, 금초를 해주신 것입니다. 청주대학교 뒷산, 오늘도 우리를 내려다보고 우암교회를 보고 기도하시는 나정일 장로님과 백길중 권사님, 그리고 나인길 권사님의 묘소가 있습니다. 우리 나일 정일 장로님과 백일중 권사님, 그리고 그 외딸이셨던 나인길 권사님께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셨고 교회를 오늘까지 이끌어오셨던 헌신을 생각합니다. 우리 사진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나정일 장로님 또 백일중 권사님의 묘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조금 지나가면 외딸이셨던 나인길 권사님, 우리 우암교회 장학헌금을 최초로 헌금하셨던 귀한 여종의 묘소가 있습니다. 이번에 가셔서 함께 금초, 벌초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우암교회 묘지가 있습니다. 서원구 남이면 외천리 사백오십 평 우리 우암교회 부활동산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총 열네 분의 사랑하는 우리 우암교회를 지켜오셨던 귀한 믿음의 어른들이 이 몸이 안식을 누리는 곳입니다. 역시 이곳에 가셔도 가셔서 우리 사랑하는 남신도인들께서 금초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모두가 위대한 분들이었습니다. 모두가 아름다운 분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청주 복음화를 위하여, 우암교회 부흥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땀과 눈물을 흘리셨고 그의 모든 것을 던지셨던 위대하신 믿음의 어르신들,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영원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고목사님께서 작년 예배부터 지금까지 열네 분의 돌아가신 분들의 명단을 읽어드렸습니다. 한 분 한 분이 가슴에 저려왔습니다. 저도 우리 우암교회에서 참 많은 장례식, 장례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마다 마음이 아팠고 슬펐고 힘들었습니다. 모든 이별이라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열네 분의 명단을 보면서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다 붙잡아 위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제 마음에 새겨진 열세 번째, 열네 번째 마지막 두 분의 이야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습니다마는 마음 깊은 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김원년 권사님, 독거 노인으로 평생 홀로 사셨습니다. 너무나도 가난하고 어려운 세월을 살았지만 마지막 그가 가졌던 모든 재산을 우리 주님께 다 바쳤습니다. 또 열네 번째 박동환 권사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그분도 독거 노인으로 사시면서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마지막 그의 모든 재산을 하나님께 다 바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무정한 세월이 지나면 우리들은 잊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세월이 지나가면 더 이상 기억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기억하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품어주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의 헌신을 기억하셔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이 마지막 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언제입니까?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의 숨이 멎고 이 땅에서의 문이 닫히고 하늘나라의 문이 열리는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경 구절로 만들어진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그 가사 중에 제가 늘 마음에 새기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합니다. 주님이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왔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하는 우리 모든 어르신들의 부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한번 이 복음성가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를 위하여 찬양합니다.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아멘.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합니다. 우리 우암교회 백 주년 역사 속에서 얼마나 수많은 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셨겠습니까? 우리가 다 기억하지 못해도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합니다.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요. 우리가 얼마나 수고했는지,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우리가 얼마나 인내하고 사랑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는지 아시는 주님께서 합당한 은혜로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는 별세교인 추모 예배입니다. 별세교인 추모 예배. 별세 한문 그 뜻이 뭔가요? 별 이별하다, 결별하다, 세상을 이별하다, 세상과 결별하다, 세상을 떠나다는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추모, 추억하고 사모, 그리워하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귀한 덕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창조적으로 계승하기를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별세라는 단어에 좀 심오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딱 한 번 이 별세라는 단어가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미리 알고 미리 알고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타나는데 성경에 딱 한 번 별세라는 단어가 나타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주님께서는 각오하셨습니다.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별세의 과정을 거치겠다고 이미 각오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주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별세라는 단어에는 조금 다른 의미, 새로운 해석이 있습니다. 여러분, 별세라고 번역한 이 단어가 헬라어로는 엑소더스입니다. 예수님께서 엑소더스, 별세를 미리 말씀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엑소더스라는 말 익숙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탈출할 때, 빠져나올 때 그것을 엑소더스라고 불렀습니다. 별세라는 말로 해석된 이 단어가 사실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은 departure, 죽는다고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떠나는 것이라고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로운 출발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여러분 이 심오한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장의 위대하신 목사님 한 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생 별세 신학으로 살아가자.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미 죽자, 먼저 죽자. 내 자아도 내 고집도 내 욕심도 내 모든 탐욕도 미리 죽으면 새로운 departure, 새로운 엑소더스, 새로운 별 세계가 시작이 된다고 말씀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암 어르신들, 먼저 돌아가신 별세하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그렇게 살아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을 살았지만 이 땅이 그들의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 땅 속에서도 성실하게 살고 열심히 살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았습니다. 이미 별세하셨습니다. 이미 이 땅에서는 자기의 모든 자아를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엑소더스, 주님과 함께 날마다 새로운 출발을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어르신들께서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을 보면 바로 이 증인들께서, 이 별세의 교인들께서 오늘도 우리를 둘러싸고 응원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분들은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구름같이 우리를 둘러싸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을 보면 인내로서 경주하라고 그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안다는 거예요. 너희들 힘든 것 안다, 어려운 것 안다. 때로는 인생의 무서운 고비를 지나가고 있고 인생의 어려운 과정을 거쳐나가는 것 알고 있다. 그러나 그러나 이겨내거라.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고 격려하고 권고하고 계신 줄로 압니다. 흔히 추석 제사를 지낸다고 하는데요, 이 제사는 원래 차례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다례라고도 부릅니다. 차자를 다자라고도 읽고 차라고도 읽습니다. 차 한 잔 나누는 것입니다. 차 한 잔 나누는 예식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차례를 지낸다, 다례를 지낸다라는 말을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지금 믿음으로 불꽃처럼 사셨다가 하나님 나라에 계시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구름같이 우리를 둘러싸시고 힘내야 돼, 무너지면 안 돼, 쓰러지면 안 돼, 믿음대로 살자. 우리 모두가 함께 겪었던 세월을 너희도 겪고 있는데 여기에서 무너지지 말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차 한 잔을 나누면서 다례 시간을 가지면서 차례 시간을 가지면서 그 어르신들의 믿음을 우리도 본받고 싶습니다. 때로 힘들 때, 때로 어려울 때 한번 묻고 싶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려운 시절을, 이렇게 어려운 마음이 있을 때 어르신들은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오늘 이 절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예수님만 바라보시고 이 순례자, 구도자의 인생길을 이겨나가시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사명이 바로 그것입니다. 별세교인 추모예배는 단순히 슬픔에만 빠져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다시 우리의 마음을 추스려서 이 코로나로 어려운 시대 다시 한번 마음의 허리띠를 동이고 우리 어르신들이 당당하게 이겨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겨나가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귀하신 어르신들께서 우리 우암교회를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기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귀하신 우리 엄기현 목사님을 비롯하여 모든 원로 장로님, 원로 권사님들께서 지금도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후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우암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니 이것보다 더 기쁘고 아름답고 감사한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다음 세대, 다음 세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어르신들 모두는 지금 세대이신 것입니다. 지금 세대이시며 또한 다음 세대이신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더욱 평안하시고 추석을 맞이하여 주님 주시는 평강이 심령 깊은 곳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지난 한 해, 지난 몇 년간 이모저모로 사별하신 모든 분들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찌 죽음이 슬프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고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인간인지라 모든 이별은, 모든 사별은 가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바라보는 그 영생의 확신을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슬퍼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다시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모든 고인들이 남기신 유덕을 창조적으로 계승하신다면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도 모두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추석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가정마다 주님 주시는 위로와 행복이 해처럼 빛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이 찬송을 부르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빛나는 소망이 심령마다 가정마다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러 늘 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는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마 주님, 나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깁니다. 속에 근심이 있고 밖에 걱정이 있어도 사랑하는 주님께 다 맡기겠습니다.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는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이다. 내가 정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도인을 영광 나라 계시네 우리 구주 예수라.